시월의 시작은 역시 게임 소식과 함께합니다. 개인적인 기준으로 엄선한 시월달의 신작 게임 다섯 개, 디몽크의 게임 파이브 시작합니다. 슈퍼마리오가 벌써 삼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저보다도 나이가 많아요. 여튼 이번 슈퍼마리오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닌텐도가 팬들을 위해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을 준비했는데요. 그게 너무 많아서 요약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최대한 짧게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이십사일 슈퍼마리오 육십사, 선샤인, 위 갤럭시 어드벤처가 포함된 슈퍼마리오 쓰리디 컬렉션이 출시됐었고요. 기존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에 몇 가지 새로운 요소가 추가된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퓨리 월드는 내년 이월 출시 예정입니다. 그리고 십자키의 원조라 불리는 휴대용 게임기 게임 앤 워치가 약 사십 년 만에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타이틀을 포함한 컬러 버전으로 십일월 십삼일 출시됩니다. 또 있어요. 카메라가 내장된 레이싱 카트를 활용해 증강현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마리오카트 라이브 홈서킷은 내년 출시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모여봐요 동물의 숲, 스플래툰 투, 슈퍼마리오 콜라보레이션 업데이트 소식 등이 있습니다. 닌텐도 캐릭터 중에 아무래도 가장 영향력이 있는 마리오다 보니까 이전보다 더 각 잡고 준비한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달에 출시될 게임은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삼십오인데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을 통해 총 서른다섯 명의 게이머들이 함께 경쟁하는 온라인 배틀 게임이라고 합니다. 각 스테이지를 통과하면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 게임입니다. 마냥 다른 플레이어들이 게임 오버되길 기다리는 건 아니고요. 주고받기 배틀이라는 시스템이 도입됐는데 처치한 적들을 상대 플레이어에게 전송해서 게임을 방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성질하기 딱 좋은 게임으로 보여요. 분명 비주얼적으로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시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한정으로 무료 배포되는 게임이에요. 공짜 게임이라고요. 닌텐도 스위치를 보유하고 있는 게이머라면 당장 즐길 생각이 없더라도 나중을 위해서 다운로드 받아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리오 마니아라면 두말할 것 없겠죠. 디몽크 채널은 칠 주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예, 그냥 그렇다고요. 저는 뭐 준비한 이벤트 없어요. 나 살기 바쁜데 뭘 준비해. 더 라스트 오브 어스, 언차티드 개발사로 잘 알려진 너티독. 너티독이 이런 게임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크래쉬 밴디쿳을 말하는 겁니다. 플랫포머 액션 게임인데 구십 년대 플레이스테이션 진영을 대표하는 캐릭터 중 하나였습니다. 닌텐도에는 마리오가 있고 세가에는 소닉이 있듯 소니에는 크래쉬가 있었죠. 애석하게도 이제 판권이 완전히 액티비전으로 넘어갔고 더 이상 너티독은 크래쉬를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크래쉬 밴디쿳에 대한 그리움으로 가득 차있는 게이머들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희소식입니다.
Crash Bandicoot.
크래쉬 밴디쿳이 약 이십이 년 만에 정식 넘버링을 달고 돌아옵니다. 크래쉬 밴디쿳 포 It's About Time. 크래쉬 밴디쿳 리마스터 버전을 제작했던 토이 포 밥이 제작했고요. 이전보다 더 세련된 그래픽과 다양한 캐릭터들의 감정 표현이 이번 작의 포인트라고 합니다. 게임 방식은 큰 차이 없지만 전반적인 게임 속도가 이전보다는 확실히 더 빨라졌다고 하네요. 가뜩이나 정신없는 게임이었는데 더 정신없게 된 거예요. 플레이어는 이번에도 크래쉬, 코코와 함께 수많은 장애물들을 회피하고 퍼즐을 풀어내면서 닥터 네오코텍스의 헛된 야망과 꿈을 짓밟아야 합니다. 나쁜 놈이니까 짓밟아도 돼요. 여튼 굳이 전작을 즐겨보지 않아도 즐기는데 무리 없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부담없이 즐길 수는 있는데 게임 난이도는 제법 부담스럽습니다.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마냥 만만하게 보고 진입했다가는 게임패드를 수없이 집어던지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유년 시절 굉장히 즐겁게 했던 게임 중 하나고 어, 패드 한 두 개 박살낸 적이 있어요. 키덜트 분들에게 거론만 하면 조회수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키워드가 몇 개 있습니다. 닌텐도, 레고, 그리고 스타워즈. 이번엔 스타워즈입니다. 스타워즈 스쿼드론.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투 캠페인 제작에 참여했었던 이에이의 모티브 스튜디오가 제작한 게임이고요. 신공화국과 제국 진영의 스타파이터, 우주 전투기들을 활용하는 우주 비행 슈팅 게임입니다. 영화 스타워즈 에피소드 식 엔도 전투 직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마니아들이라면 혹할 만한 그럴싸한 싱글 캠페인도 포함되어 있고요. 오 대오 팀 배틀, 멀티플레이도 지원합니다. 제가 보기엔 멀티플레이가 주가 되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럴만도 한 게 신공화국과 제국 두 진영을 선택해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게임 가격이 사만 원대라는 것을 고려하면 이게 스케일이 그리 큰 게임이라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보통 게임은 저렴하면 스케일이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그저 스타파이터의 파일럿으로서 그 판타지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것, 거기에 의미를 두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dogfight와 함대 전투 부분에는 상당히 신경을 썼다고 하는데요. 이건 직접 즐겨봐야 알 수 있겠죠. 단지 슈팅에만 초점을 둔다면 플레이어가 쉽게 지루함을 느낄 겁니다. 랭크 시스템도 도입됐고요. 여러 종류의 전투기 및 파일럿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합니다. 더 흥미로운 점이 있다면 플레이스테이션 포, 피씨, 브이알을 대응한다는 겁니다. 마니아라면 이거 놓칠 수 없죠. 그런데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이 있다면 게임 밸런스입니다. 각 진영의 기체 밸런스가 어떻게 맞춰질지 이것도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것보다도 최근까지의 이에이 스타워즈 게임들은 부분 유료 아이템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어, pay to win이라고도 하죠. 이번 게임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어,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스타워즈 스쿼드론 한국어판으로 출시되고요. 배틀프론트 시리즈와는 달리 이번에는 스타워즈 팬들이 대만족할 수 있는 게임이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잊을만 하면 매번 돌아오는 게임 시리즈입니다. 슈퍼마리오 말고요. 이에이 스포츠의 피파입니다. 벌써 스물한 번째 게임이에요. 피파 이십일, 피파 이십일. 전작과 비교했을 때 겉으로 봐서는 딱히 달라질 것도 없어 보이는데 이에이가 공개한 정보들을 보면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전보다 좀 더 민첩하고 빠른 드리블이 가능해졌습니다. 보다 현란하고 화려하게 상대방을 따돌리면서 창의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됐고요. 각 선수별로 포지션 인식 능력도 향상됐습니다. 더 영리해진 인공지능이라는 건데 그만큼 공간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이전보다 유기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몸싸움도 전보다 훨씬 매끄러워졌다고 하고요. 결론적으로 공격 수비할 것 없이 전보다 개선된 겁니다. 제일 반가운 소식은 아무래도 전작에서 너프됐던 헤딩이 다시 수동 조작이 가능해지면서 그 답답함을 덜었다는 점일 것 같네요. 늘 그렇듯 이번 피파 이십일도 방대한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구십 개 이상의 경기장, 삼십 개 이상의 리그, 만 칠천 명의 선수와 칠백 개 팀이 포함됐습니다. 이전처럼 커리어 모드는 물론 전작에서 처음으로 등장했었던 길거리 축구, 볼타도 그대로 포함됐습니다. 전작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축구 게임이 됐다는 것, 이게 포인트일 것 같네요. 후속작인데 발전이 없으면 안 되죠. 게다가 이번에도 한국어판으로 출시되기 때문에 피파를 사랑하는 게이머라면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여전히 우리말 해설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언제쯤이면 오래전처럼 우리말 해설을 들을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이 차이가 좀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위닝 일레븐 보면 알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위닝보다 피파가 돈을 더 많이 벌지 않았나? 괘씸하네? 스마트폰, 드론, 해킹, 디지털 지티에이라 불리는 유비소프트의 와치독스 후속작도 출시됩니다. 와치독스 리전, 정식 넘버링이 붙은 후속작은 아닙니다. 뭐 외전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영국 런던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민간 군사기업인 알비온을 상대한다고 합니다. 전반적인 게임의 분위기는 와치독스 투를 매우 닮아 있습니다. 같은 프랜차이즈인데 이 편을 닮았다는 건 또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와치독스는 일 편과 이 편의 분위기가 상당히 달라요. 해킹을 활용하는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이라는 것은 동일한데 게임 시나리오나 등장인물들의 대사, 분위기, 무게감 차이가 꽤나 큰 편이거든요. 이 편이 훨씬 가벼워요. 비유하자면 건달과 양아치 정도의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리전은 그런 와치독스 투의 느낌을 거의 동일하게 갖고 있는데 분위기는 살짝 좀 더 어두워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여전히 양아치스럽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건 이번 리전은 배경뿐만 아니라 게임 시스템도 살짝 바뀐다는 겁니다. 영입 시스템이 도입됐어요. 플레이어가 게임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캐릭터들을 영입해서 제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타이틀명이 리전인 것 같아요. 군단.
전문 암살자는 물론 스트리트 레이서, 할머니, 건설 노동자, 운동선수 등을 팀원으로 영입해서 스토리의 주인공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당장 겉모습만 바뀌는 건 아니고요. 인물마다 전문화를 통해 성장을 시킬 수도 있고 또 고유의 무기, 스킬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좀 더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영입했던 팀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언제든 버릴 수 있고 최대 스무 명까지 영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매번 속지만 매번 돈 주고 사는 유비소프트의 신작 게임 와치독스 리전 시월 이십구일 출시됩니다. 제가 준비한 다섯 개 신작 게임 소개는 모두 끝났습니다. 어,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것 외에도 신작 게임은 더 많습니다. 인디 게임도 그만큼 많고요. 어, 개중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게임들로 추스린 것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게임에 있어서만큼은 매우 헌신적인 제가 직접 구입해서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번 이렇게 영상을 만들 때마다 참 안타까운 게 있어요. 대부분의 작업들을 혼자 하다 보니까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걸 못 보여드릴 때도 많고 결과물은 늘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혼자서 하는 그 작업이라는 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도 늘 이 점 이해해 주시고 또 호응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 추석입니다. 연휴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